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오늘은 좀 금융회사에 속지 마세요라는 좀 자극적인 좀 부제를 달아봤어요. 이름하여 퇴직연금의 공시수익률의 비밀이라는 부분이거든요. 내 소중한 퇴직금을 좀 잘 알아보고 운용하시는 게 당연하죠. 펀드든 ETF든 절대 몰빵 조심하자. 뿐만 아니라 이 공시되는 수익률이 꼭 마치 내가 해당되는 금융회사, 금융기관에 맡기면 그 수익만큼 운용해준다 라고 속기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절대 속지 말아라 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기사가 종종 나옵니다. 신영증권, 제가 신영증권을 비방하겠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냥 기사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3분기 연속 퇴직연금 1년 수익률 1위 했다라고 하면서 지난해 4분기부터 올 2분기 말까지 3분기 연속으로 1년 수익률이 확정급여형인 DB제도, 확정기여형인 DC제도, 개인형 퇴직연금 IRP 전 부문에 걸쳐서 가장 높았다. 이 제도 구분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렸으니까 한번 보세요. 금융감독원의 통합연금 포털 이런 데에 분기 단위로 퇴직연금 사업자라고 해서 퇴직연금을 운영하는 회사들의 제도를 도입한 그 회사들의 수익률을 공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신영증권이 1년 수익률이 21%, 17.62%, IRP가 이렇게 20%가 넘을 정도로 유일할 정도로 DB도 6.7%라고 했으니까 가장 높다라고 자랑을 하는 거죠. 뿐만 이런 기사도 있어요. 퇴직연금의 수익률이 증권사가 은행보다 2.7배 높다. 그래서 이걸 보면, 이렇게만 보면 마치 증권사가 운용을 잘해서 은행은 정기예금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증권사가 운용을 잘하는구나 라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2분기 퇴직연금 공시수익률을 요 표로 좀 가지고 와봤어요. 증권사 대표 선수는 미래에셋증권이고요. 보험사 대표는 삼성생명, 은행권의 대표는 신한은행으로 제가 좀 모시고 와봤습니다. 제도별로 나눴어요. 확정급여형인 DB, 그 다음에 확정기여형인 DC, IRP. 이게 제도상의 차이점이 뭐냐면 확정급여는 여러분이 운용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입하고 또는 재직하고 계신 회사에서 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정급여형 수익률이 낮다는 얘기는 여러분의 회사가 전부 다 이런 원리금 보장, 이 정기예금 같은 걸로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은 겁니다. 여러분의 회사가 원리금 비보장, 즉 펀드로 운용을 하게 되면 신한은행에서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4.6%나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최근 1년으로 했을 때 기준인 거죠. 2분기 말 기준으로. 그럼 DC는 어떨까요? 이 급여, 확정급여 DB는 회사한테 따져야 돼요. 회사 보고 좀 공격적으로 운용해봐라. 근데 회사가 그렇게 말을 안 듣죠. 왜냐면은 여러분이 책임질 거 아니잖아요. 회사가 운용해서 여러분이 퇴직할 때 그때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까지는 회사가 운용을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회사가 안전하게 운용하는 측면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반면 확정기여나 개인 IRPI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셋증권에 가입하시든 삼성생명에 가입하든 신한은행에 가입하든 똑같이 미래에셋증권에 가입해도 이 원리금 보장 예금으로 놔두면은 1분기 수익률이 1.23밖에 안 나요. 신한은행의 원리금 보장도 1.34니까 오히려 더 미래에셋증권에서 원리금하면 낮죠.
그렇다고 또 신한은행에 가서 원리금이 아니라 원리금 비보장, 즉 펀드를 하면 얼마예요? 18.96%. 신영증권 못지않죠. 삼성생명은 더 반전입니다. 1분기 수익률이 22.6% 나옵니다. 신용보다 높네요. 그죠? 미래에셋증권은 19% 나왔고요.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퇴직연금의 수익률은 가입하고 계신, 그러니까 해당 금융기관에 가입하고 계신 가입자분들의 운용 현재 수익률을 기하평균, 이 말이 어렵지만 그냥 평균 됐다고 보시면 돼요. 즉 가입자들이 원리금 보장, 즉 정기예금을 많이 갖고 있는지 또는 펀드를 많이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지금 볼까요? 미래에셋증권은 적립금 비율을 보겠습니다. 전체 5조 3천억이 있는데요. 무려 3조 3천억이 펀드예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당연히 높죠. 그죠? 19.42와 1.23 평균 내니까 합계 11.39%가 나온 거예요. 근데 반면에 어떻습니까? 삼성생명은 총 4조 7천억이 있는데 그 중에 3조 9천억, 거의 4조가 원리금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원리금 비보장 펀드 수익률이 22%로 높아도 합계 수익률이 내면 얼마예요? 4.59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확정 기여형이나 개인 IRP는 여러분이 운용하기에 따라서 달려있다. DB는 어쩔 수 없어요. DB는 회사가 운용하니까. 하지만 확정 기여형은 한 달치 급여를 여러분 그 DC라는 계좌로 회사에서 넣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이걸 펀드로 하는지 원리금 보장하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운명이 180도 바뀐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가 운용해 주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감사합니다.